봐봐. 처음에는 일로 오세요. 처음에는 verse 그냥 후렴부터 착한 아이처 이렇게 두 마디 패턴이에요. 그지? 처음에는 이거랑 반복하다가 이게 브레이크가 있는데 여기가 빠바바바바바 이게 나오거든. 이게 빠바바바바 여기도 마찬가지야. 빠바바바바 다 똑같아. 여기도 빠바바바바 여기도 빠바바바바바 하면서 이거는 심벌로 빠 여기도 빠바바바바바 다 똑같아. 여기는 브릿지고 또 이게 끝이야. 알았죠? 그래서 형광펜 줘보시면 이렇게 두 마디가 패턴으로 가요. 요게 이제 그대로 rimshot으로 바뀐 것 뿐이에요. 근데 요거 빰빠바빠빠읍밥 요거 요 부분 요거 좀 주의하셔야 돼요. 맞죠? 스네어를 하나 당겼지? 여기도 마찬가지죠? 당겼죠? 그쵸? 여기도 당겼죠? 상당히 두 마디 패턴으로 가지만 이것도 두 마디 패턴 2절이죠. 2절. 똑같이 바바바바바 빠 이거 mute인데 이것도 8분음표만큼에서 여기다 딱 잡아줘야 돼. 1, 2, 3, 4, and 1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. 맞죠? 여기도 이렇게 잡고 mute인 거야. 여기까지는 다 쉬워요. 근데 이게 여기 fill-in이 이제 4분음표잖아요. 4분음표고 n이 없어요. 2부터 가는 fill-in이죠. 여기가 좀 어려워. 봐봐. 1 and 2 and 3 and 1 and 2 and 3 and 4. 다시 1 and 2 and 3 and 2번이야. 그 다음에 4, 그 다음에 1 and 2 and 3 and 4 이렇게 되는 거죠. 연결하면 1 and 2 and 3 and 4 and 이렇게 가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서 snare로 가는 패턴인데 double time 리듬이죠. 요거. 처음에 snare로 시작해서 한마디 패턴인데 사실은 두 번째 마디에 요거 심벌을 주다 보니까 두 마디 패턴이 된 것 뿐이에요. 아주 원래는 한마디인 거지만 알죠? 두 마디 패턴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주고 여기서 둘 다 syncopation으로 당김음으로 끝나요. 1 and 2 and 3 알죠? 그다음에 노래를 잘 듣고 여기서부터 여기가 좀 약간 노래 솔로라서 박자를 세기 좀 어렵거든. 그래서 박자 잘 세고 있어야 돼. 오오오오오 막 이렇게 하다가 이걸 찍기 어려워요. 어려우면 화면에 좀 도움을 받아도 돼요. 처음에는 3, 1, 2, 그치? 원래 온 거는 약간 이렇게 해야 강세를 주는데 또 두 마디 패턴 하고서 요거 여기 요것도 어려운 건 아니지만 싱크를 주고서 여기서 이게 4분을 표현하는 걸 좀 조심해야 돼요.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알았죠? 마지막에 syncopation으로 끝나요. 단기범으로 이게 끝나는 거야. 여기도 1, 2, 3 하이햇 소리가 이게 잡아줘야 돼. 여기 알았지? 다 마찬가지 같은 류의 필인이야. 그치? N, M4 1, 2, 3 1, 2, 3 왼손으로 치는 이유는 구조적인 문제죠. 여기도 이게 R, R인 이유는 앞에가 R, R, L이다 보니까 이게 R로 가야 편한 구조인 거지. 그쵸? R, R, L이니까 다음이 R이겠지. 또 R인 거고. 근데 왼손이 여기 있네? 그냥 굳이 이거를 R로 칠 필요가 없는 거지. 그래서 왼손 치고 이게 가는 거지. R, R, L, R, R, L, R 이렇게 치면은 아, 쳐보고 나면 왜 이렇게 손이 가는구나 이걸 알게 돼요. 자연스럽게. 그게 편하니까 그렇게 친 것 뿐이에요. 알았죠? 중간에 뭐 이렇게 프레스롤 나오고 뭐 나오는데 그건 안 해도 돼요. 예, 프리하게 한 거니까. 알겠죠? 여기까지 어려운 게 없으면 갑니다. 재밌어 이거. 아유, 다음 노래 재밌어. 한 번에 간다.
착한 아이처럼 말만 잘 들으라 했어. 시키는 대로 했는데 자꾸 지겨워해.
둘,
나는 정말 쉬웠어. 난 눈 따가도 사랑 주면 웃었어. 늘 나를 쉽게 다루는 건 어때 사탕 같은 사랑.
둘,
향기 가득 배어있는 단물이 또 보기 좋게 물든 혀끝이 나 혼자 가진 매력인 듯 착각 속에 빠졌지.
됐어.
착한 아이처럼 말만 잘 들으라 해서 시키는 대로 했는데 자꾸 지겨워해. 아무리 떼를 써도 차라리 돌아잡아도 난 받아주는 이별에 항상 울기만 해.
2번.
진심이 다가오던 사랑이 내게 싫증내고서 떠나도 같이 금방 잊고 다시 사랑받길 원해. 착한 아이처럼 잘 들으라 해서 들으라 해서 시키는 대로 했는데 자꾸 지겨워. 아무리 떼를 써도 차라리 돌아잡아도 난 받아주는 이별에 항상 울기만 해. 난 믿지 않아.
풀어주는 거야. 알겠죠? 이 노래 좀 멋있죠?